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실버생활 K실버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휴대용 지팡이 의자입니다. 네이버에서 휴대용 지팡이의자 그리고 지팡이의자로 검색했을 때 가장 리뷰가 많은 제품인데요. 정확한 명칭은 휴대용 늘렸다 줄였다 의자입니다. 오늘은 할 말이 많기 때문에 제품을 빨리 개봉하고 자세한 설명하겠습니다. 자, 휴대용 지팡이 의자입니다. 평소에는 가방이나 파우치에 넣고 다니다가 잠깐 앉고 싶을 때에는 지팡이 의자로 만들 수 있는 제품이고요. 구성품은 아주 심플합니다. 지팡이 의자와 전용 파우치, 설명서가 인쇄된 박스가 있습니다. 박스 상단에는 Made in China가 찍혀 있고요. 단어와 문법이 맞지 않는 영어로 된 설명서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으로는 두 손으로 케이스를 잡고 제품 하단을 지그시 눌러서 양쪽으로 케이스를 열어주시고요. 상단의 베어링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양쪽으로 펼쳐진 케이스를 단단히 고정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일 하단에 있는 스틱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면서 길어지는 다섯 개의 단수를 하나씩 하나씩 돌려가며 고정시키면 끝입니다. 다시 처음 상태로 만들려면 고정되어 있던 다섯 개의 단수를 아랫단부터 하나씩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풀어주시고요. 다섯 개를 끝까지 풀어서 넣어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상단의 베어링을 풀고 펼쳐졌던 양쪽 케이스를 닫아주면 끝입니다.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스펙을 보면 원산지는 중국, 에이에스 자체는 기대하기 힘들고요. 가격은 만원에서 사만원 사이입니다. 색깔은 검정 하나만 있고요. 처음 제품의 크기는 십칠 센티미터, 직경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지팡이 의자로 만들었을 때 길이는 칠십 센티미터로 엉덩이 앉는 부분은 삼십 센티미터입니다. 소재는 폴리카보네이트로 그냥 플라스틱 재질입니다. 최대 하중은 백 킬로그램으로 적혀 있습니다. 이 제품의 무게는 오백사십 그램으로 생각보다 무게감 있고 묵직합니다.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무게는 오백사십 그램이고요. 삼백오십 밀리리터 콜라 무게는 삼백팔십 그램입니다. 제품의 크기는 콜라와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이 제품의 장점은 첫 번째로 휴대성, 다양한 장소에서 재밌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아이디어가 구치입니다. 다리가 아파서 잠깐 잠깐 쉬고 싶을 때 사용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반짝이는 아이디어로 만든 제품 같고요. 그리고 만원 미만으로 이 제품을 구입한다면 가격 또한 좋습니다. 이 제품의 단점으로는 젊은 청년들이 가볍게 사용한다면 단점이 아닐 수 있겠지만 우리 시니어분들이 사용하기에는 단점이 너무 많습니다. 첫 번째로 조립. 조립하는 게 복잡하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쉽지도 않습니다. 밸브를 느슨하게 조립하게 되면 앉았을 때 제품이 내려와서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세게 조이면 밸브가 부서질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앉았을 때 불편합니다. 엉덩이 앉는 부분이 전체적으로 작고 너무 미끄러워서 엉덩이가 아픕니다. 세 번째로 중심 잡기가 힘듭니다. 사용 설명서에서는 사십 분 이상 앉지 말라고 되어 있지만 절대로 그 시간 동안 앉을 수 없습니다. 몇 분만 앉아 있어도 무릎과 허벅지가 후들후들 거립니다. 지팡이에 앉아 있는 동안 계속해서 균형을 잡아야 하고요. 미끄러질까봐 불안합니다. 제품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이름은 휴대용 지팡이 의자입니다. 휴대용은 맞습니다. 하지만 지팡이는 아닙니다. 지팡이로 사용하기에는 너무 길이가 작고 잡는 부분도 불편합니다. 의자라고 하기에도 애매합니다. 이 제품이 백 킬로그램까지 견딘다고 하는데요. 제 몸무게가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제가 사용하기에도 조금 불안합니다. 장시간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아니라 편의상 잠깐 잠깐 엉덩이를 기댈 수 있는 제품으로 우리 시니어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전체적으로 안전하지 못합니다. 우리 시니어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은 보다 심플하고 명료해야 합니다. 그리고 안전해야 합니다. 세상에는 나쁜 제품은 없습니다. 단지 호불호가 갈릴 뿐입니다. 아이디어는 좋은데 우리 시니어분들이 사용하기에는 활용도가 많이 떨어집니다. 드라마틱한 사용은 힘들 듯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저희 집 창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